짜란! 아, 이뻐. 요번에 저희가 포푸리 남방 올렸었잖아요. 요 이 탄입니다. 포풀이랑 똑같은 패턴의 요렇게 옐로우 버전인데요. 매장에서는 요 컬러도 완전히 안대산맥으로 잘 나가요. 면소재입니다. 칠 부, 칠 부 기장입니다. 요렇게 소매 너무 좋죠. 기장도 이쁩니다. 패턴이 요렇게 잔잔하니 이렇게 노란색, 오렌지, 블루 칼라, 그린 칼라 잔잔하니 너무 예쁘네요. 약간 봄을 연상하는 그런 잔잔한 무늬네요. 그리고 같이 코디한 제품은 아시죠? 저희 리넨 나시입니다. 요 나시 오에서 칠칠까지 가능하세요. 그리고 요 남방도 오에서 칠칠까지. 그리고 제가 코디한 요 모자, 모자 보여드릴게요. 요 모자 페도라 너무 예쁘죠? 이렇게 사각사각 소리 너무 좋은데요. 요렇게 이렇게 평직으로 된 테이프가 같은 톤, 같은 톤으로 되어 있어서 어떻게 보면 이렇게 튀지 않으면서도 너무 시원함이 예뻐요. 이렇게 트위드처럼 이렇게 트임 있습니다. 이렇게 모자를 이렇게 뒤에서 이렇게 딱 써주시면 분위기 완전 업되죠. 이쁩니다. 그리고 같이 코디한 바지는 저희 딥포켓 바지예요. 아, 이쁘다. 요 바지 베이지 칼라 추가된 거예요. 제가 흰색 초록만 판매하잖아요. 요 베이지 칼라도 새로 입고 되었어요. 전체 핏 보실게요. 아, 이뻐. 예쁩니다. 예쁘죠? 이렇게 요 바지도 오에서 팔팔까지 가능하세요.